안녕하십니까, 카이사르입니다. 어, 오늘은 어, 구월 이제 십일 종가 기준으로 어, 구월 십이일 만기이죠. 어, 코스피 이백 만기지수 어, 예측 구간을 한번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기준으로는 제가 이제 삼백사십이 선에 올라오게 되면 수익 구간으로 이제 전환이 되고, 삼백사십 선 전후는 이제 한 삼십억 정도 아, 손실 구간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삼백사십이 선 구간에 올 것이다. 여기서는 어, 오일선 부근이기 때문에 강한, 음, 하방 공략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오늘 이제, 어, 그 자리에서, 어, 급락을 했고, 오늘 그 대신 삼백삼십칠 선은 어, 쉽게 이탈되지 않을 것이다. 그래서 하방에 삼백삼십칠 점 칠오팔공 구간은 이제 매수를 잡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오늘 공교롭게도 그 자리에서 딱 맞아떨어서 이제 반등을 했습니다. 오늘 이제 십 일 종가로 보게 되면 오늘 콜 쪽에 상당히, 음, 매도량을 늘렸죠. 어, 콜 매도 쪽에 상당히 매도량을 늘렸고, 그 다음에 상방의 풋옵션은 이제 환매를 했는데, 지금, 어, 테이블을 보게 되면, 테이블을 보게 되면, 어, 박스로 하단은 삼백삼십 선까지 지금, 어, 포지션을 유지를 할 수 있는 구간으로 만들어 놨고요. 상방은 삼백사십오 선, 그 자리에 지금 균형점이 삼백삼십칠 점 오공에, 어, 오늘 하단선을 놓고 이제 전투를 벌였습니다. 어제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삼백사십이 선에서는 외국, 아, 개인이 어, 눌러버릴 것이다. 그래서 상방으로 돌파하기가 쉽지가 않다. 외국인과 기관은 상방으로 계속 끌어올려, 올려야 되지만 개인은 삼백사십이 선을 허용하면 이제 손실 구간이 되기 때문에, 어, 누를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하방 공략을 하자. 대신 밑에 쪽에서는, 어, 더 밀어야 될 이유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어, 잡는 그런 십자 파동, 어, 그렇지 않으면 십자의 양간 몸통 있는 음봉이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렇게 진행이 됐습니다. 어, 오늘 종가 기준으로 보게 되면, 어, 콜 쪽과, 어, 위쪽에 이제 풋을 환매를 많이 해서, 어, 수익을 좀 챙긴 부분도 있고요. 손절 치는 사람도 있죠. 어, 매도량에 대해서, 어, 지금 상당히 반등을 많이 했기 때문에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어, 환매를 좀 많이 했고요. 어쨌든 지금 종가 기준으로 보게 되면, 어, 삼백사십 선도 이제 수익 구간입니다. 어제는 이제 삼백사십이 선으로 가야 수익 구간인데, 어, 오늘은 삼백사십 선으로 내려놨고요. 내일, 에, 삼백삼십칠 점 오공 이탈되지 않으면 백이십팔억 정도 손실인데 여기를 지-, 어, 붕괴만 안 되면 수익 구간을 유지할 수가 있다. 그래서 내일 생명선은 삼백삼십칠 점 오공 기준이 된다. 저 자리가 이탈이 되면, 어, 설령 여기가, 어, 손실이 된다 하더라도 누가 밀어요? 어, 밑으로, 어, 개인이 눌러버릴 수가 있죠. 어, 요, 어, 삼백삼십칠을 기준으로 놓고 외국인과 개인, 어, 개인과 금융투자 싸움이니까 여러분들 요 구간이 선두 세력들이 꼭 수익 구간이라 해서 위쪽으로 올라오는 게 아니고 일단 수익을 오늘 수익 구간에 한번 올라왔죠. 올라왔을 때 헤지를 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올라왔을 때 계속 수익 구간으로 가는 게 아니고 수익 구간에 올라왔을 때 콜 매도를 친다든지 인버스를 산다든지 레버리지를 다 전부 다 던져버리든지 하는 파동이 전개가 되면 내일 기준은 다시 삼백삼십칠 점 오공이 된다. 이 자리를 이탈하게 되면 어떻게 최대 삼백삼십 선까지도 밀고 내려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에서 테이블 봤듯이 삼백삼십 선까지 열려 있죠. 어, 그렇게 다 기준을 잡아서 대응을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래서 오늘, 어, 미결제로 본, 어, 만기 파동은 손실이 제로, 제로입니다. 제로. 제로, 어, 제로가 되고, 그 다음에 옵션 만기지수, 어, 각 주체별로 보게 되면 외국인은 지금 삼백사십오 이상 삼백이십오 이하로 지금 폭을 굉장히, 어, 넓게 펼쳐놨어요. 그 다음에 선물하고 옵션하고 동시만기 때문에, 어, 두 주체가, 어, 합산을 해서 밀어버린다 그러면 삼백삼십 이하로 밀어버려야 돼요. 그래야만이 외국인이, 어, 풋옵션으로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오늘 하방 포지션을 좀, 어, 선물해서 좀 구축을 했죠. 하방으로, 어, 내려가는 파동이 수익이 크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개인은 삼백사십일 선 이하면은 무조건 수익 구간 삼백이십 선까지. 지금 포지션이 개인 포지션이 그래서 제일 좋은 포지션으로 쥐고 있다. 삼백사십일 선만 방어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밑단, 어, 수익을, 어, 가장 크게 가져가는 구조로 돼 있고, 그 다음에 금융투자가 좀 바빠졌습니다. 여기는, 어, 옵션은 삼백오십오 이상 삼백이십오 이하로 양매수 구간을 크게 V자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 금융투자가 좀 어려워요. 그 대신 삼백사십이 선 이상으로 끌어올려야 됩니다. 오늘 올라갔을 때, 어, 일부, 어, 포지션을 많이 정리는 하긴 했는데 다시 도로 밀렸죠. 그래서 지금, 어, 내일 금융투자가 내일도 상당히 현란하게, 어, 시장을 뒤흔들 수 있다. 어, 외국인은 그동안 챙겨, 챙긴 물량도 상당히 많고요.
현물 매도에 선물은 매수를 했는데 포지션 없이 막 계속 내려왔죠. 그래서 외국인은 큰 손실도 뭐 수익도 아닌 구간으로 지금 회귀 파동으로 전개가 됐는데, 금융투자가 지금 손실이 지금 발생이 크게 발생이 되고 있고 개인이 챙겨가고 있는 그런 입장이 됩니다. 어쨌든 내일 상방은 삼백사십일 선 싸움이고 하방은 삼백삼십칠 점 오공 싸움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삼백사십일 선, 오일선을 만약에 내일 돌파를 하게 되면 윗단으로 양봉을 세울 수도 있는 그런 파동이 전개가 됩니다. 왜? 윗단으로는 어, 큰 선도 세력들은 다 수익 구간이잖아요. 외국인도 좋아요. 삼백사십오로 가도. 그러니까 삼백사십일 선은 개인이 방어해야 되는 선이고 돌파가 되면 외국인은 음, 상당히 좋은 포지션으로 수익 구간이, 수익이 확 들어오죠. 어, 삼백사십이 선, 삼백사십오 선까지만 올려도 어떻게 한 이백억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미결제 파동과 각 주체별 만기지수를 보고 어, 선물이 만약에 롤오버가 전부 다 펼쳐진다고 보면 지금 이제 한 십팔만 장 정도 남았죠. 미결제가. 이게 어, 청산이 한 칠만 장 정도 되고 나머지 십만 장에서 십일만 장 청산, 어, 미리 청산이 된다 하면은 내일, 어, 삼백사십일 선을 놓고 다시 재격도를 해서 개인 외국인은 끌어올려서, 어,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되고 개인은 방어를 해서 수익을 극대화시켜야 된다. 그렇다고 개인이 삼백사십일을 돌파한다 해서 뭐 엄청난 손실을 입는 것은 아닙니다. 왜? 금융투자는 삼백삼, 삼백오십오 선까지 끌어올려야 되니까. 다만 삼백사십일 선을 돌파하기 시작하면 금융투자도 선물 쪽으로 매수를 많이 들고 있기 때문에 삼백사십이 선 돌파하면 또 수익을 챙겨지게 됩니다. 그런데 그동안 하단에서 금융투자가 아, 상당히 큰 매수로 인해서 수익이 발생이 됐기 때문에, 아, 내일, 어, 크게, 어, 서로 전투를, 어, 지금 현재, 음, 내일도 벌이지는 않을 가능성이 커요. 다만 삼백사십일 선을 통과시킨다 하더라도 서로 타협점은 충분히, 어, 협상적으로 가능한 구간은 구간이다. 다만 아랫단이 문제야. 아랫단이. 삼백삼십칠 점 오공을 깨버리고 이게 급락 파동으로 삼백삼십 선 혹은 전저점인 삼백이십칠 선까지 밀어버릴 수 있느냐가 관건이 되겠죠. 이쪽으로 밀어버리면 출혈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죠. 그러면 이 세 명의 투기꾼들은 수익이 커질 수는 있지만 요 밑에 있는 다른 기관들이 이제 어, 난리가 나는 겁니다. 어, 저 자리는 어, 크게 어, 어, 타격을 입을 수 있는 자리, 예, 그렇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어, 윗단은 삼백사십일 선, 어, 넘기 전에는 일단 매도로 대응하시고 삼백삼십칠 선, 어, 붕괴 전에는 매수를 대응하는데, 만약에 깨져서 내려간다 그러면 수익직 매도로 하방 공략을 하시고 삼백사십, 아, 삼백사십일 선 돌파를 하게 되면 매도한 거 컷 주고 상방으로 단기적으로 대응을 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옵션이, 어, 지금, 어, 변동성이 상당히 커져서, 어, 지금 보게 되면 그 기준 가격을 보면 어떻게 돼요? 어, 변동성이 이십육이죠. 어, 여기 아이브이가 이십이에요. 어, 지금 굉장히 높습니다. 어, 변동성이, 어, 이렇게 높, 높게 되면 하루에 오 포인트 이상 계속적으로 움직여야만이 수익을 창출할 수가 있어요. 이, 삼 포인트 움직여 갖고는, 어, 옵션에서는 수익을 창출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옵션 투자는, 어, 가급적이면 오전에 풀이 높을 때 달려들지 말고 좀 감소가 됐을 때, 어, 진입을 해서 승부를 보는 것이 낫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옵션은 대부분 역사적 변동성은 십오 정도입니다. 양합 삼십. 그런데 지금 콜 쪽만 해도 이십육이에요. 그만큼 풀이가 엄청 비싸기 때문에 이십 정도면 선물지수 이 포인트 정도는 지금 내려가든 올라가든 제로라는 얘기입니다. 아, 제 이십육, 이십이로 하면은 그냥 단순하게 계산했을 때 한쪽에 이 점 오 이상 변동이 있었을 때, 어, 수익이 조금 옵션 쪽으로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되겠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어, 이번 만기는 네만여의 만기, 동시 만기이기 때문에, 어, 세력들의 그 합성 포지션이 매우 복잡하게 돼 있습니다. 매우 복잡하게. 그래서 단순하게 추적해 갖고는, 어, 수-, 어, 만기 구간을 찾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실시간으로 카이사르 정회원들은, 어, 실시간을 하고 있으니까 같이 하실 분들은 하시고, 어, 이, 어, 구간은 내일, 어, 오늘 종가죠. 어, 십 일 종가 기준이니까 내일 오전에, 어, 삼백사십일 선과 삼백삼십칠 선 싸움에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잘해서 대응을 잘 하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